엄마 내 쪽으로 들릴 순 없어? 안녕하세요. 단풍 구경 왔어요. 같이 가자고. 이거 개발이야. 개발.
개발 제한구역. 아, 날씨 진짜 좋다. 여긴 노란 단풍 천국이다. 선이야, 그러다가 넘어져.
어, 저 나무 진짜 크다. 얼마나 예뻤어.
아름이 취향 존중해줄게.
야야야야, 기발은 기발은 이것 봐봐. 이거밖에 안
야, 이 나뭇잎 뭐야? 공중에 떠서 혼자 춤추고 있어.
저게 뭔데 거미줄이야? 아니 진짜.
유령 단풍. 뭐야?
엄마한테 찍어서 나갔네.
아!
아빠 가자고.
뭐야, 뭐야?
너 핸드폰 어디 있어?
거미줄이 이렇게 세다고?
그냥 핸드폰. 그냥 핸드폰.
어, 내려왔어.
너 거미줄 같아.
진짜 거미줄이네? 어머.
아, 거미 거미줄이네.
근데 이게 안 떨어진다고?
엄마 가만히 있어.
대박이다. 어?
아, 왜 저거 왜 거는 거 아니야?
아니, 거미줄이야, 이거.
이걸 뜯으면 어떻게 될까?
끊지 말자. 아름이 단풍이 제일 예뻐.
내 취향. 엄마 내가 아니야. 크다.
어, 왜 이렇게 노란색이 예쁘냐? 많이 씻었어? 어우, 잘했네. 아, 이거 금같이 생겼다. 금나무, 그지? 색깔이 딱 금색깔이야. 오, 금색깔인데. 골드 단풍.
어느 길일까? 길은 하나라 그랬는데. 이 길 있는가?
여기 길이 있어.
아, 그럼 여기 맞나 보다. 길이 있대. 헉, 근데 왠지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아. 이 길 맞아?
어, 여기 다람쥐. 아, 모두 하늘을 보게 하는 마술.
거짓말 마술이었네.
지금 저리가 저를 보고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했습니다.
<laughs>
에베레스트 산?
비슷하게 생겼다.
저리와 에베 에베레스트 맞네.
저기 칼바위 아니야, 칼바위? 거봐, 나오길 잘했지?
저는 마망바위에서 갈래요. 네? 뭔 소리야?
저거 또 금색깔이다. 금단풍. 와, 완전 골드 색깔인데?
내 노래가
단풍비다!
나 시원해.
시원하지? 오, 아름이 예쁜 거 주셨다. 특이하고.
예쁜 것만 주는 거야.
음,
에베레스트 산.
에베레스트. 그냥 북한산이란다, 별아. 왜 꼭 남자들은 길을 놔두고 저런 데를 가냐. 여기로 와, 별아. 너 그 운동화도 미끄러워.
나 중심 잡았어?
오, 영 점 일 초간 아주 잘 잡았네.
아니야.
별이 사춘기야, 뭐야? 뒷모습이 왜 이렇게 사춘기 같아?
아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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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는 못 가는. 선우가 계속 놀려서 그래.
왜 뭐라 놀렸는데?
괜찮아. 재밌어 보이잖아, 근데. 아, 집에 가고 싶어.
왜?
깨니까 여기서 점프하고
<gasps> 안 돼. <gasps> 완전 내리막길이다. 조심해, 조심해.
조심하라고. 야, 조심히 천천히 가라고, 그거는.
여기에 밑으로 <gasps> 진짜 연결돼 있네.
그거 일부러.
어, 신기하다. 연리지. 엄마 아빠도 저 연리지처럼 평생을 저렇게 안 헤어지고 끈끈하게.
별, 별 그런 거 없으면 이런 데서 살면 좋을 것 같아.
어, 이거 이 나무는 뭐야? 신기하다.
가방 어, 잡았다!
서로 첫사랑이랑 결혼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앉아서 보는 거 재밌지 않아?
응. 어.
예쁘다.
아니 아니 은행 은행.
헉! 이야.
어디 계란 볶음밥 같이 생겼잖아.
우와.
계란같이 생겼.
아, 예쁘다.
아니 무였으면 계란같이 생겼잖아.
와.
자 해.
어. 해.
하나 둘 셋.
우와. 둘이 같이 해봐. 싫으면 가자.
예쁘게 잘 나왔죠?
와. 어.